근데 오빠 우리랑 술 마셔요?
나는 기본적으로 네가 편하고 얘도 사적인 자리에서 몇 번 봐가지고.
근데 우리 생각은 안 해줘요.
아, 아니, 난 수빈이 같은 여자랑 살아보고 싶어. 재밌게.
기나 축하해. 잘해봐.
재밌잖아. 티키타카 하면서 상황극 하면서 여자친구랑.
전 설레고 싶어요.
우후!
너 언제까지
<laughs>
너 언제까지 설레게 임마.
아니 근데 나도 좀 친구 같은 사람 만나고 싶긴 한데.
아직 연애하고 싶다고?
아니요. 연애랑 결혼 둘 다 하고 싶지 않은데요.
감사합니다.
난 그냥 오빠가 진짜 우리보다 좋은 사람 만났으면 좋겠어요.
죄송한데 수빈 씨 언제든 도망가려고 지금 가방 안 풀고 계시는 거예요?
아니요, 이거 그게 아니고 저 습관이에요. 가방 메고 있는 거.
아니 게스트신데 가방을 메고 계시면.
이거 뱃살 가리기용이에요.
아, 수빈아 옷도 옛날에 이렇게 안 입었잖아. 이렇게 어리게 입었었는데 지금 완전히 뭐 복덕방 아줌마처럼 입고 다니네.
아,
진주 먹거리에.
복덕방 아줌마라뇨.
아 진짜로.
아, 합방이니까 좀 나름 이렇게 입은 거 이제 후드티 입고 다니고 그러는데.
아니 월미도 여러분들 많이 가지 않나요? 남자 여자로 월미도 조개탕에 그 조개구이 같은 거 시켜서 딱 먹고 차 끊겼다고 개드립 쳐가지고 여자랑 어떻게 있어 보려고.
근데 요즘은 여자들이 먼저 당돌하게 하더라.
<laughs>
어 맞아?
근데
조개구이 먹으면서 소주 한 잔 마시다가 아 진짜 막병만 마실까 하면서 이제
이제 가야 돼. 자기야 차 끊겼어.
그럼 이거까지만 그럼 마시고 딱 가자.
근데 이거 먹으면 차 끊길 텐데.
아니야, 이거 여기 막차 뭐 몇 시까지 있어.
그냥 차 타고 가서 집 앞에 편의점에서 먹자.
그럼 낭만이 없잖아.
아니 근데 차가 끊기는데 남자친구가 택시 타고 가면 돼. 나 5만 원 있어 이러면.
나는 그래 가자.
자기 정말 설마 나랑 자려고 만나는 거야? 육체적인 사랑? 나는 진짜 월미도에 진짜 이거 낭만을 맛보러 온 건데 너무한 거 아니야?
근데 정신적
나는 플라토닉 사랑할 거야. 그러면 이래. 나 건드리기만 해봐.
얘를
그럼 앞으로 진짜 건드리기만 해.
좋아. 둘 다 맞아.
한잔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 좋다. 아니 MBTI가 중간에 바뀔 수가 있구나.
왜요? 오빠 지금 술 강요하는 거예요? 술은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.
저 한마디도 안 했는데요. 저 가만히.
저 맥주 먹기 너무 힘들어 진짜로.
아 하율아 뭘 원샷까지 해. 천천히 먹어. 너 진짜?
첫 잔이라고 해서 나와요.
너 맥주 안 좋아하지? 페리에 이런 걸로 줄까?
아니요, 주시는 대로 먹을게요.
아 그래?
전 페리예요.
페리에 뭐?
아, 전 페리예요. 아, 먹고 싶은 거 말도 못해요?
아, 그럼 저도 페리에 먹겠습니다.
야, 그 탄산수 좀 가져와라. 대가리 존나 컸다 너 진짜.
에이, 머리 크다가 갑자기 인신공격하는 거 아니지? <laughs>
인신공격을 했어 내가?
내 머리인데 그걸 막 머리 크다고 그렇게 막 욕하는 건.
대가리는 제가 크죠. 아, 수빈아, 내가 먹어줄게. 줘. 바로 줘?
<laughs> 장난이래.
어? 먹지마, 먹지마. 장난이야. 12시까지는 있어주라 오늘. 아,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. 왔잖아.
네,
왔으니까.
오빠랑 같이 있는 거
12시까지는
오케이?
너무 좋아요.
오케이.
있어야.
여러분들 그러면 내일 낮 12시까지 논스톱 술 먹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인들이 예라고 했기 때문에. 아, 하율아, 오늘 오빠랑 7년 만에 첫 술 먹방인데, 아, 내가 너한테 실수한 건 없잖아 살면서.
이게 실수예요.
아, 장난이야 얘들아. 트레비로 갈아줄게 이제. 트레비도 오늘 좀만 탈게. 니네 탄산 싫어하니까.
오빠 집에 옥수수 수염차 있어요?
죄송한데 방금 오빠라고 하셨거든요. 제가 술은 따라드릴 수 있는데
<laughs> 오빠라고 했어, 오빠!
옥수수는 있는데 수염이 없어요. 옥수수 드릴게요. 아, 따마 젊은 애들하고 술 먹기 힘드네. 비유 맞추려고 좀.
오빠는 결혼 원래 몇 살 때 하고 싶으셨죠?
사실 어렸을 때는 30살 됐을 때 하고 싶다는 생각이 컸지. 지금 이렇게 살아보니까 결혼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
근데 하는 게 좋지 않나요?
네가 나랑 해줄 거야?
왜 그래야 될까요?
오빠 저랑 결혼할래요?
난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.
아, 싫다고!
너라면.
<laughs> 그게 아니고 방금까지 결혼할 마음 없다면서 그래서 따는데 이거 봐, 이렇다니까?
아니, 너라면 한다니까? 왜냐면 넌 재밌잖아. 이채희, 수빈 이런 애들은
아, 채희 언니랑 하는 거 어때요?
아, 채희 언니.
늙었잖아 걔는.
에?
진짜 나는 죽었다 깨나도 내가 먼저 죽어야지 내 아내가 먼저 죽는다? 난 진짜 너무 상상이도 싫어.
재수없는 소리가 아니라요. 오빠가 자연사 할 거라는 건?
<laughs> 보장이 없다.
그쵸. 이게 진짜 재수없는 소리가 아니라 사람들 모르는 거잖아요.
<laughs> 그치. 아, 그거 맞지.
네, 자연수강, 무병장.
아니야. 나 오래 못 살아.
아, 맛있어. 아, 왜 그러는 거야 자꾸 아까부터.
아니, 숙주가 문제인가? 너? 아니, 이거 여러분들 왜 그래요? 자꾸 뱉게 되네. 아, 후추처럼 뭔가 팍 이러네. 식류성 역도염,
역류성 식도염 아니에요?
역류성 식도염. 먹고 자면 넘어오는 거?
어, 맞아 맞아.
안 넘어오던데? 소화가 존나 잘 돼가지고.
아니, 식류성 역도염이 뭐야?
임마 식류 임마 역도 임마. 아, 있을 법 없지 않아?